저희가 오늘은 이제 혼자 뭘 해볼까 좀 고민을 해보다가 이제 부화를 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알들이 나와서 어떻게 부화를 시키는지를 확인을 할 거예요. 자, 여기가 어디냐? 저희가 저번에 청소할 때도 보여드렸다시피 여기 새장입니다. 새장. 한 바퀴 쭉 둘러봐 주세요. 새장이에요. 여기 여러 종류의 닭과 비둘기, 공작새 뭐 이런 친구들이 살고 있는데, 자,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자, 지금 보면 공작새가 알을 품고 있는 거예요. 얘 지금 죽은 것처럼 여기 앉아만 있잖아요. 이 밑에 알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는 자기 새끼 태어날 때까지 잘 먹지도 않고 요렇게만 해서 품습니다.
오.
모성애죠. 지금 저기 뒤에 보면은 청계알이 하나 있고 달걀이 한 네 개 정도 있는데, 최대한 공작새한테 피해를 안 주게 이렇게 하다가 내가 만약에 확 겁을 줘서 일어나면은 그 다음부터 부화를 신경을 안 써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구덩이를 파놓은 거예요. 지금 저 공작새 들어가 있는 곳도 구멍이 나 있고, 군데군데 보면 이렇게 구멍을 파놨어. 이제 얘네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은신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알을 낳을 수 있게끔 만들어놔야 알을 잘 낳습니다. 그래서 저런 식으로 들어가서 알을 품고, 자, 지금 청계알 하나에 이제 달걀 네 개인데 요거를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시죠.
어.
자, 이거 여기 있는 알들은 제가 지금 다 준비를 해놓은 알들이고, 지금 여기 있는 알들은 좀 지저분하죠. 이건 제가 지금 방금 주워온 알입니다.
음.
주워온 알이고, 이렇게 알을 넣어서 물에 넣어서 닦아줄 거예요. 얘를. 아무래도 얘네들이 알을 까고 나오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알 껍질이 지저분해져 있을 경우에는 이제 금방 죽을 수가 있어요. 세균, 세균 감염으로.
아.
물로 한번 씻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들어가기 직전에 알콜로 한번 닦아줍니다. 알 주변에 다.
됐어.
영롱해졌습니다. 청계알입니다. 자, 이거 알 상자를 보면 알이 꽤 많아요. 저희가 이거 한 이제 한 삼 일? 사 일 모은 알인데, 이걸 왜 모으냐? 왜 안 들어가고 한 번에 모으냐? 이게 부화기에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이제 얘네들이 뭐 오리알 같은 경우는 이십팔 일, 그리고 저 뭐냐 달걀, 그러니까 닭, 닭, 닭일 경우에는 이십일 일, 이런 정도의 이제 시간을 갖고 하는데, 근데 이게 나올 때마다 부화장에 들어가면 이제 우리가 계속 그걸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 거지. 걔만.
아.
부화장만 계속 쳐다봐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알이 모아졌다 싶, 싶었을 때 한 번에 들어갑니다. 한 번에 이렇게.
그 태어나는 주기를 맞추는 거네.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주기를 어느 정도 맞출 수가 있으니까 한 번에 들어갑니다. 왜냐면 부화 온도가 맞춰지기 시작할 때부터 이제 부화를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그 온도를 맞추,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에 한 삼, 사 일 정도, 뭐 최대 한 일주일 반 정도 모아놨다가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갑니다. 한 번에 들어가서 이제 그 얼추 비슷한 날짜에 다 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또 올라가서 일단 확인해 보시겠지만 이제 무정란인지 유정란인지도 확인을 해야 하기 때문에, 네, 일단은 이거는 이렇게 해서 가지고 올라가서 제가 이제 부화실에 들어가서 넣는 걸 보여드릴게요.
어.
저희가 이제 부화를 할 수 있는 부화기 안으로 들어왔고요. 요게 한 백이십 구 정도 될 거예요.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알이 한 백이십 개 정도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음.
이거는 온도예요. 온도. 온도가 여기 위에 보면 삼십육에서 삼십칠 도를 맞춰주라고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옆에 보면 이거는 습도. 습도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돼야 알들이 까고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육십 도, 육십 퍼센트보다 이제 적거나 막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대에서 부화는 돼요. 부화는 되는데 어떤 일이 생기냐? 털들이 이 껍질에 들러붙어가지고 수분이 부족해서 그래서 이제 그래서 죽는 경우도 많아요.
아.
그래서 항상 습도를 육십 퍼센트 유지를 해줘야 되고, 지금 사십육 퍼센트인 이유가 제가 방금 문을 열었어가지고 이제 수분이 확 빠졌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십칠 퍼센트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죠. 자, 일단 이 알이, 알을 집어넣기 전에 이제 무정란이랑 유정란을 구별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알을 저희가 지금 이걸 넣은 지 꽤 됐어요. 보통 들어간 지 한 삼 일에서 오 일? 오 일? 오 일에서 한 십 일 사이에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자, 이렇게 랜턴이 필요합니다. 랜턴. 어, 지금 여기 밑에 보면은 엊그저께 태어난 친구들이에요.
어? 오!
지금 여기 밑에서 여기 보면 팬이 나와서 얘 털 말리는 중이에요. 얘, 얘네가 한 삼 일 정도 털을 말린 다음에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밑으로, 이제 밖으로. 지금 애들이 힘이 아직 매가리가 없어. 왜냐면은 알 까고 나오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 얘네가. 그래서 힘이 없지.
아, 저 이런 처음 봐요, 이런 거.
어, 옆에 보면 알 까진 것도 있죠. 이거 지금 천 개의 알 까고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알을 까고 나옵니다, 얘네들이. 자, 문을 열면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를 골라볼게요. 자, 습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문을 열었을 때는 문 바로 다시 닫아줘야 되고, 자, 여기 방금 꺼낸 알 두 개예요. 자, 이 랜턴을 어떻게 쓰는 용도가 뭐냐면, 자, 이렇게 랜턴을 알 위로 붙이면 이 핏줄 같은 거 보이세요? 여기 이쪽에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제 엄지손가락 쪽에 지금 움직이는 것도 보이세요?
네, 네, 네. 음, 아, 얘가 안에서 움직이는구나.
음, 음, 움직이죠. 이게 유정란입니다. 유정란이 안에 이렇게 핏줄이 생기기 시작해요. 안에 지금 얘는 이제 곧 태어날 애라서 이제 안에 이제 이 병아리도 보이는 건데, 보통은 이제 이렇게 핏줄이 생기는 게 보입니다.
아,
자, 이 친구, 자 봐봐요. 아무것도 없지. 같은 날 들어갔는데 얘는 핏줄도 없고 깨끗해 그냥 안에가. 무정란은 바로바로 빼줘야 돼요. 바로바로 빼줘야지. 어차피 무정란에 들어가 있어봤자 이제 안 되는 거지, 부화가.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물통이 하나 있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습도를 올리기 위해서 물을 이렇게 담아 놓으면 이 팬의 바람을 통해서 이제 습도가 이 따뜻한 온기를 통해서 이제 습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고, 지금 위에 이 쇠판을 대놓은 거는 혹시나 이제 여기서 태어나서 뚝 떨어졌다가 물에 빠질 수 있는 이제 상황이 올 수가 있으니까 이제 위에 철판을 대놓은 거고, 그 모든 병아리들은 날개에 물이 젖으면 거의 다 이제 하늘나라로 갑니다.
아, 네.
그래서 정말 물 줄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물 줄 때 어떻게 주시냐, 뭐 이게 그릇이 있다, 그 위에다가 그릇 하나 더 덮어요. 이렇게 접시에다가 물을 위에 뚜껑 같은 거 하나 덮어줘요. 이렇게 위에.
아,
어, 이러면 애들이 물에 빠질 일이 없거든. 그러면 애들이 여기 있는 물만, 겉에 있는 물만 먹는 거지.
아, 그렇겠네요.
빠질 수가 없잖아, 일로. 이 접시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물을 줍니다. 아까 찍은 지 한 사십 분 정도 돼서 좀 저희가 털을 말리고 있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 말린 것 같고 건강 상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걸 이제 밑에 층으로 내려줄 거예요. 이게 아직까지 안에 있는 알들이 산란을 해야 되는 알들이기 때문에 혹시 이게 이 판이 내려오다가 이 친구가 뚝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낙상사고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 아, 밑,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한 이틀 정도 털을 완전히 뽀송뽀송하게 말린 다음에 이제 저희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지금 아직 보시면
얘 지금 태어난 지가 한 사십 분?
이제 사십 분? 사십 분? 음. 지금 털이 보시면 털이 아직 덜 말라서 좀 뭔가 젖어 있는 것 같죠? 이제 저희 이 친구들을 데리고 이제 내려가서 이제 한 이제 이틀에서 삼 일차 된 좀 된 친구들이 내려가서 이제 지내도 되거든요. 내려가서 이제 다른 이제 친구들이랑 좀 지낼 수 있게끔, 좀 너무 좁고 얘네들도 이제 물이랑 먹이를 먹어야 될 시기에 와서 이 친구 이제 데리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저희가 이렇게 지금 데리고 내려왔고요. 자, 근데 이 친구들이 좀 추워서 지금 맥을 못 추고 있어요. 따뜻한 데 있다가 나와서. 이 친구들은 조명 밑에
어.
놔둬주면 일어나! 이렇게 해서 따뜻한 데 있다 보면 얘네들도 이제 정신을 차려서 저 뒤에 있는 친구들처럼 저렇게 돌아다닐 겁니다. 얘는 좀 혼종인데, 혼종? 얘 뭐냐? 얘 너무 귀여운데?
넌
얘 다 섞인 것 같은데? 얘 섞였다. 엄마 아빠가. 너무 귀여운데 얘? 이 얘네들만 해. <laughs>
<laughs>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병아리들을 만질 때 이렇게 두 손으로 포개서. 안녕.
안녕.
자, 오늘 이렇게까지 해서 저희가 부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저희가 이제 조만간부터 아마 타조알이 이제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타조알이요?
네, 타조알이요. 타조알 이제 알 중에 제왕의 알이죠. 엄청 크죠. 이만하죠. 그런 알인데 이제 타조알이 나올 건데, 타조알이 나오면 이제 뭐 그걸로 무정란인 친구들은 이제 뭐 요리도 좀 해먹는 영상을 좀 찍어 볼 거고, 또 이제 유정란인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새끼를 태어날 수 있게끔 조건을 맞춰서 이제 그렇게 부화를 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이런 영상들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어.
네, 또 다음번에도 이제 쩡이와 함께 할 수 있도록 영상을 최대한 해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시죠.